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입니다. 가솔린이랑 디젤 모델은 시승 영상 다 올려드렸죠. 이번엔 또 하이브리드인데요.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뭐 다를 건 없습니다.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건 똑같고 엔진만 하이브리드로 바뀐 거죠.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투싼에 썼던 거랑 똑같은 거 썼어요. 그래서 뭐 차별점이나 이런 건 없는데 느낌이 약간 다른 거죠. 세팅이 약간 다르고 기아답게 세팅을 했습니다. 뭐 디자인 설명이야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 탈 때 두 차례나 설명을 드려서 딱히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하이브리드 모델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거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텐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륜구동만 있습니다. 전륜구동. 예, 전륜구동만 있고 사륜구동은 없습니다. 사륜구동을 하시려면은 디젤 모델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가솔린 모델보다는 디젤 모델에서 사륜구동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가솔린 1.6 터보는 가격 경쟁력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동력 성능이 제일 좋은 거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뭐 디젤 모델도 동력 성능이 묵직한 파워로 좋지만 시속 100km까지 가속이라든지 이런 거는 재보니까 하이브리드가 제일 빠릅니다. 투싼 때도 그랬는데 이것도 뭐 다르지 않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타고 온 모델은 하이브리드의 그래비티 모델이에요. 그래서 앞과 뒤 범퍼 디자인이 조금 다르죠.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건 추가 금액이 몇만 원이 들어가는 진주색입니다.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게 들어가 있는 흰색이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비싼 거죠. 그래비티에다가 진주색까지 넣어서 하는 게 가장 비쌉니다. 30만 원짜리 무광 컬러가 있는데 그거는 그래비티 모델에서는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비티 모델로 하면은 요 바퀴 겉에 이렇게 있는 게 무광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라서 조금 좀 답답하게 생긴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디자인도 그래비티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요. 그리고 앞모습과 뒷모습에서도 라디에이터 그릴의 요 패턴과 여기가 다크 크롬으로 된 게 조금 달라요. 밑에 범퍼 디자인도 좀 다르고요. 조금 더 묵직해 보이는 그런 범퍼 디자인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그래비티로 하면은 여기가 이제 하이 글로시로, 창틀이 하이 글로시로 돼서 이게 이제 약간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거는 뭐 다 아시죠? 이런 거 몇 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 제 눈높이에서 이렇게 봤을 때 타이어보다 차체가 더 나와야 있어야 된다라는 규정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른 차에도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자동차 디자인할 때 이렇게 범퍼 쪽으로는 이렇게 약간 감아 들어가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타이어가 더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있어야지 타이어를 조금 감쌀 수가 있어요. 예, 여기에 이게 없으면은요, 달리는 중에 물이 저 뒷차로 튄다거나, 그리고 뭐 보행자가 이렇게 서행을 할 때 보행자의 뭐 머플러나 이런 것들이 일로 감아 들어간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안전을 위해서 차체가 타이어를 다 감싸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그냥 안전 규정이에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는 연결이 되는 듯 하지만 연결은 안 돼 있고, 이렇게 방향지시등과 이렇게 매칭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후진등은 여기 있어요. 후진등은 네, 그리고 그래비티 디자인이기 때문에 뒷범퍼가 조금 다르게 생겼다는 거가 좀 기본 모델은 좀 다른 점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좀 다른 게 또 하나 있는데, 디젤이나 가솔린 모델은 요 트렁크가 한 2, 3cm 정도가 좀 더 열립니다. 한 1.5cm? 1.5cm가 좀 더 열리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요게 조금 덜 열려요. 그러니까 트렁크 바닥이 디젤이나 가솔린에 비해서 조금 높다는 겁니다. 네, 왜 그런지는 제가 이따가 그 배터리 때문에 그런데 뒤에가 조금 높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짐을 넣고 뺄 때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이렇게 높진 않은데요. 바닥 자체가 좀 높습니다. 예, 바닥 자체가 높은 이유는 저 뒷시트 밑에 배터리가 있어요. 뒷시트 밑에. 시트를 접을 때 가솔린 모델이나 디젤 모델은 sinking 시트라 그래가지고 다이브 시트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접을 때 밑으로 약간 내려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접을 때 잘 보세요. 접을 때 안 내려갑니다. 이게 고정식이에요. 이게 밑에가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밑에 쪽으로 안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었을 때 이 시트 자체의 높이가 높겠죠. 한 디젤 모델이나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아마 한 4, 5cm 정도 높을 것 같거든요. 이 4, 5cm 정도 높은 걸로 이렇게 트렁크가 다 이어지다 보니까 조금 트렁크 바닥 자체가 조금 높아졌습니다. 근데 트렁크 바닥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게 평행한 면이 아니고 여기로 약간 오르막입니다. 약간 오르막, 약간 오르막으로 설계를 해서 다 오르막이거든요. 앞으로 가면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내려오게 해서 실질적으로는 디젤 모델에 비해서 한 요 바닥, 요 입구의 높이가 한 제가 보기엔 한 1.5cm 정도 높은 것 같아요. 투싼이나 스포티지나 마찬가지입니다. 투싼도 디젤 모델이 그 트렁크 바닥이 약간 높게 이렇게 설계가 됐었거든요. 그리고 의자가 높은 거기 때문에 여기 트렁크 밑에 공간은 상당히 여유 있게 살렸어요. 그리고 요 판을 밑에 약간 낮춰서 이렇게 낮게 해서 짐을 더 많이 싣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여기 밑에 이 수납 공간이 남아 있고요. 예, 요 밑에는 그냥 다른 공간은 없어요. 예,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흡음이라든지 방음 역할을 해주면서 이렇게 되어 있고, 판자를 여기에 이렇게 끼울 수 있게, 예, 이렇게 끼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게 하이브리드 모델의 아주 작은 차이입니다. 트렁크가 약간 높다는 거. 왜냐하면 뒷시트 밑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뒷시트도 접었을 때 좀 높게 접히거든요. 그래서 트렁크 자체도 조금 높아졌다. 트렁크 자체가 높아져서 트렁크 닫았을 때의 이 라인조차도 번호판에서 조금 더 내려와 있을 거예요. 한 1.5cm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잘 눈에 안 띄는데 저는 한때 디자이너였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눈에 보이더라고요. 하여튼 요게 하이브리드 모델이 다른 거고요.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실내도 똑같아요. 실내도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해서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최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4,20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스포티지 중에 가장 비싼 모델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레이 투톤, 파란색과 이 그레이 투톤인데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가죽 색깔을 벗어나서도 느낌이 상당히 좋게 좀 남성적인 느낌이 나는데, 예, 그리고 뭐 여기에는 뭐 휴대폰 충전 장치, 그 다음에 컵홀더를 이렇게 접으면은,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예, 상당히 쓸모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예, 글러브 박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널찍하게 있기 때문에 뭐 휴대폰 같은 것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틀 홀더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크레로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문짝이 이렇게 멀리 있을 때 요게 있기 때문에 여기로 잡아당겨서 문을 닫을 수가 있죠. 예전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팔을 뻗쳤어야 되는데 최근에 기아에서 이런 디테일을 많이 쓰더라고요. 이렇게 당겨서 문을 닫을 수 있게 요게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실내는 뭐 여러 차례 다 보여드려서, 네, 이런 거 뭐 선 바이저 이런 거 다 되고요. 선 바이저 이렇게 늘어나는 방식입니다. 늘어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막기 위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예, 여기서 늘어나서 쓰는 거 아닙니다. 이쪽에서 늘려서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하고 왔는데, 예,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로 왔는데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뒷좌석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요 정도인데 상당히 넓죠. 예, 상당히 넓습니다. 제 팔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넓고, 그리고 뒷시트가 제일 눕힌 거, 제일 세운 거, 뒤로 상당히 많이 누워요. 이렇게 누우면은 상당히 릴렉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에어컨 송풍구 상당히 큼직하게 되어 있고, 수납 공간 있고, USB-C 타입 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백 여기 이렇게 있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이 디자인이 계속 계승되면서 성공을 하려면은 요게 좀 근사해 보여야 되는데, 일단 소재는 인조 가죽이에요. 이거를 요것만이라도, 왜냐면은 가죽의 뒷면이 빤히 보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실제 가죽으로 하면서 실제 가죽 뒷면을 좀 보여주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 너무 인조 가죽으로 보이거든요. 근사해 보이질 않아서 좀 그게 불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뭘 넣어놨다고 해도 발에 자꾸 이렇게 막 묻혀지고 막 뭐 이러기 때문에, 예, 위치 자체가 청결한 위치가 아니라서 좀 그런 것 때문에 그때 요거 좀 별로라고 말씀드렸는데, 뒤에 요 옷걸이는 좋습니다. 옷걸이 상당히 널찍해요. 아마 이 뒷좌석 reclining 되는 거는 아마 현대기아차가 전 세계 최고일 거예요. 이렇게 많이 눕게 만드는 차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좀 더 열립니다. 요거 파노라마 루프 좀 더 열려요. 이렇게 활짝 열립니다. 이거 열면은 더 열리진 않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열려요.
투싼보다 3cm가 깁니다. 제원표상. 그리고 그 3cm 긴 거는 요 실내 공간이 넓은 건 아니고요. 이 트렁크 공간이 한 3cm, 딱 3cm 정도가 넓더라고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 세워둔 상태에서 보여드리고 달려볼게요. 근데 시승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잠깐만 달려볼게요. 띠리릭 띠리릭. 예, 여기 이제 비포장도로예요. 지금 미사리 경정장 안에 있는 비포장도로인데, 예, 비포장길을 달리기에는 승차감이 <laughs> 좋은 차는 아니에요. 조금 좀 젊은 사람 취향으로 세팅을 했어요. 근데 이 차체 골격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꼼꼼하게 잘 만들어서 그 서스펜션 스프링 자체는 조금 팽팽한 세팅이지만 차체 골격이 괜찮기 때문에 뭐 차체에 부담이 된다거나 그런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이제 현대기아가 차를 잘 만들기 때문에 뭐 딱히 그렇게 뭐 의심할 거나 뭐 이건 좀 아니네요 뭐 이런 것들은 요즘 현대기아 차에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좀 의심스러운 구석들이 많은 회사이긴 했어요. 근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이제 그런 거 툭툭 털고 좀 많이 변화하려는 모습이 있습니다. 세팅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세련되고 서스펜션 세팅 같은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요 스포티지나 뭐 투싼 요급은 그냥 젊은이들도 좀 불편해할 정도로 좀 딱딱하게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이제는 딱딱하지가 않고 좀 팽팽하죠. 팽팽하게 좀 긴장되게 세팅을 하면서 차체 강성도 좀 잘 살렸고, 좀 승차감 위주의 좀 느슨하고 좀 물렁물렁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팽팽한 느낌으로 했다는 거지 승차감이 안 좋은 수준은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뭐 배터리만으로도 조용하게 그냥 갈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엔진 힘으로 가속을 할 때도 엔진 사운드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전반적으로 좀 조용하기 때문에 힘차게 나가면서도 엔진 소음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온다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와 엔진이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또 회생제동과 진짜 브레이크가 주고받으면서 가속과 감속이 그냥 엔진으로 가속하고 브레이크로 감속하고 이게 아니고 가속할 때 엔진이 했다가 전기 모터와 엔진이 힘을 합쳤다가 이런 것들이 운전자가 모르게 알아서 이렇게 가장 유리한 걸로 써서 가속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전에 초창기 하이브리드는 엔진 힘과 뭐 전기 모터 힘과 이런 것들이 갈아탈 때 조금 이질감이 있었어요. 전기 모터로 할 때 갑자기 잘 나가다가 엔진으로 갈아탈 때 약간의 공백기가 있으면서 엔진으로 갈아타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제동을 할 때도 회생제동으로 제동을 하다가 조금 더 브레이크를 많이 밟으면은 브레이크, 풋브레이크로 제동을 하는데 이게 약간의 그 이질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거의 뭐 하이브리드 세팅을 이제는 할 수 있는 대로 이제 다 하는 수준인 것 같아요. 네, 변속 느낌이라든가 이런 거 상당히 좋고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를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놔도 뭐 이질감이나 이런 거 별로 안 느껴집니다. 네, 과속방지턱 넘는 동작도 뭐 차체가 워낙 좀 든든하기 때문에 과속방지턱 넘을 때도 충격이 있긴 있지만 충격이 차체에서 많이 흡수를 잘 해주죠. 차체 골격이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두둑두둑 하면서 알처럼 생긴 이 차체가 충격을 골고루 분산시켜서 흡수를 한다 라는 느낌이 들고, 서스펜션은 재빨리 쇼크업쇼버가 제자리를 잡도록 이렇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뭐 잔진동이 따로 없어요. 진동이 오면은 딱 한 번, 딱 한 번 하다고 딱 멈춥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출렁출렁거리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잘 잡아주는 세팅이에요. 아까 오면서 제가 시속 100km까지 가속을 해봤더니 8.43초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6L 터보 모델은 한 10초 정도가 나오고요. 디젤 엔진이 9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게 8초, 가솔린 10초, 디젤 9초, 하이브리드 8초, 이렇게 19, 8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가 가장 비싸지만 연비도 좋고 파워풀하다. 디젤은 묵직한 저속 토크의 힘, 그리고 사륜구동이랑 잘 어울린다. 그리고 1.6L 터보는 가격이 좋다. 이렇게 딱 구분이 되니까 자신이 원하는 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산다면은 하이브리드 삽니다. 하이브리드에서도 사륜이 꼭 필요하다 그러면은 소렌토나 산타페로 올라가야 돼요. 이 투싼 스포티지 등급에서 하이브리드는 전륜구동 모델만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뭐 주차장 요금도 할인되고 또 톨게이트 요금도 할인되고 주행거리가 많고 또 장거리 자주 다니시는 분들 하이브리드 선택하시는 게 여러모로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시승을 해봤고요. 스포티지를 지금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다 타봤는데 디젤보다도 요게 동력 성능이 더 좋아요. 요게 뭐 합산 출력이 230마력이고 토크가 27 요 정도기 때문에 요게 더 잘 나옵니다. 띠리릭띠리릭. 투싼 하이브리드 풀옵션이랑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풀옵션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풀옵션이 한 70만원 정도가 비싸거든요. 비싼 이유가 투싼이 도무지 따라올 수가 없는 요 커브드 디스플레이 요게 있고요. 그리고 투싼에는 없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만 있는 eRide 기능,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트렁크가 3cm 정도 길다. 뭐 요거 정도 때문에 아마 투싼 하이브리드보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한 70만원 정도 비싼 건데, 딱 눈에 띄는 느낌적인 차이 요런 거는 12.3인치 요거 커브드 디스플레이 요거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마지막으로 e-ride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게 과속방지턱을 가기 전에 뭘 어떻게 해주고 뭐 이랬는데 이게 스마트 모드에서만 작동이 된다고 해요. 이 e-ride가 정말 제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코너링 돌 때는 코너링 들어가는 지점에 회생제동을 걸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쏠려주게 하고 뭐 이런다 그랬는데 뭐 그런 거는 너무 미세한 차이라서, 너무 미세한 느낌이라서 아마 제가 지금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조금 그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과속방지턱을 넘자마자 조금 이렇게 이렇게 느낌이, 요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둔해가지고 이것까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알아차릴 정도가 되면 사실 실패한 거거든요. 이 운전자가 알아채지 못하게 하는 게 포인트인데 그래서 제가 못 알아채는 것 같아요.
미디어오토.